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 언제 벌써 내 속에 고조곤이 와 이야기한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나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응앙 울을 것이다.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 백석 시인. 백석의 본명은 백기행이며 천구백십이 년에 평안북도에서 태어나 천구백구십육 년에 사망했다. 토속적이고 황토색이 짙은 서정시, 그리고 그의 시에는 먹을 것들이 많이 등장하기로 유명해서 백석의 시에 나오는 음식을 연구한 식품영양학과 논문이 있을 정도이다.
백석은 젊은 시절 기생이었던 자야를 사랑했으며 만주로 가자고 제안했다. 그러나 백석의 부모는 두 사람의 사랑을 허락하지 않았다. 자야는 백석에게 이별을 먼저 고했다고 한다. 그 후 휴전선이 세워지고 자야는 남쪽에서 백석은 북쪽에서 생사의 소식을 모른 채 서로를 그리워하며 살아갔다. 훗날 자야는 많은 돈을 벌어 서울 성북동에 절을 세웠다. 그 절이 바로 길상사이다. 평생 백석을 그리워하며 산 자야는 세상을 떠날 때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를 적은 종이를 태워 눈속에 날려달라는 유언을 남겼다.